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24년 1월 6일 토요경마 브리핑 시간입니다. 짧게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시간을 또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늦어져 가지고 짧게, 아주 짧게 5분 안에 승부처 브리핑 하겠습니다. 오늘 승부는 제주 2, 제주 3, 제주 4, 서울 6. 이 중에서 제주 4하고 서울 6이 메인 프리미엄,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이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두 개 다 할 수도 있습니다. 제주 2경주인데요. 이번 경주는 9번 명품행진이 대가리 갑니다. <laughs> 좀 애매하죠. 10번 유달리, 이건 뭐 도전 가능하죠. 9번, 10번 두 개 다 되긴 합니다. 그 다음에 6번 한백여왕이 지난번에 12마신 낙승을 거뒀습니다. 상대들이 굉장히 약했다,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4번 유비군자, 5번 라이텐, 이런 애들이 팔리는데 저는 한 마리 A급 같이 마필 한두가 보였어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첫 번째 승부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주 3경주인데요. 7번 바로고, 4번 얼룩보배, 7번 4번, 1번 서부평정, 8번 탐나의 힘, 이런 애들이 팔리겠죠? 그리고 5번 스텝킹, 이런 애들이 팔릴 것 같은데 굉장히 난타전 경마라고 생각하고요. 저는 한 마리 좀 무시는 받고 있지만 좀 해볼 만하다, 그런 가치 마필 한두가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역시 A급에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주 4경주, 요거를 이제 메인 프리미엄 오늘의 승부처로 선택을 했습니다. 1110m의 제주마 4등급의 핸디 경주입니다. 5번 메스틱이 대가리 가는데 굉장히 좀 <laughs> 좀 애매한 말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거는 좀 이상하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10번 경성스톤, 이것도 별게 없는 것 같고요. 상관우승, 이거 언제 기다리나요? 이 말도 굉장히 늦게 올라오는데. 3번 덤장파워, 뭐 이런 애들이 팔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마리 굉장히 가능성을 높게 보는 가치 마필 한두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메인 프리미엄 오늘의 승부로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요. 과감하게 그 마필을 가지고 배당으로 좀 접근을 해보는 그런 경주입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서울 6경주입니다. 요거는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입니다. 6번 화산귀환이란 말이 대가리 가는데 위험하죠. 위험해요. 예, 위험합니다. 2번 거미 블루 선행마죠. <laughs> 애매합니다. 1번 스프링 워터, 그 다음에 3번 황우강자, 다 도전 가능하죠. 5번 성실영웅 얘도 됩니다. 그래서 뭐 이 정도가 지금 팔려나가고 있는 상황인데, 저는 좀 무시를 받고 있지만 굉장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도전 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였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마필이고, 예, 과감하게 좀 괜찮거든요, 말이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최대 승부처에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놨고, 팬 여러분 무리해서 베팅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두 경주 잘 선택하셔가지고 선택과 집중된 베팅으로, 예, 그죠? 자금 관리 잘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장태풍이 그렇게 경마하시는데 좋은 가이드 역할을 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까 또 녹음을 하다가 이게 좀 지워져 가지고 여기까지만 제가 짧게 마무리를 하고요. 예, 시간이 또 한참 흘러버려 가지고, 예, <laughs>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예, 물러갑니다.